엔플라잉のメンバーの中で동성だけないもの2 つ。
오! 누나가 없다. 이름에 히읗자가 없다. 최근에 MBTI가 다들 많이 바뀌어서 좀 달라지긴 했는데 동성짱만 T였습니다.
네네.
근데 <laughs> 승엽짱이 ESTP로 바뀌어서
막 바뀌었어요. 네.
아,
다 A형 아니면 B형인데 혼자만 AB형.
엔플라잉 카톡방에서 이모티콘을 가장 많이 쓰는 멤버, 가장 단답형인 멤버는?
이렇게 실제로 보는 이미지도 違います.
답형일 사람은 재현짱.
네.
이모티콘은 승엽짱?
단체 톡방에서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멤버는 요즘 말로 어그로.
그래.
<laughs> 자판만 치면은 워리어가 되는 친구가 한 명 있고, 그 톡방 안에서는 이 친구가 일장입니다. 형들 이렇게 타자 하나 칠 동안 10줄씩 보내는 제일 젊은 친구가 한 명 있어요. <laughs>
동성짱!
<laughs>